네, 안녕하세요. 벨뮤트TV입니다. 오늘은 진격의 곤충들과의 원치 않는 위험천만한 동거를 시작하게 된 세 얼간이들의 위험한 모험기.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시작해보죠. Let's go ready.
Maxwell Smalls. I meant that as a compliment.
저항이 올라오고 있어?
나 잠깐만. 위쪽으로 싹 올라가자마자 폭탄 있길래 바로 밑으로 내려갔는데, 지하로 내려갔는데? 이제 어떻게든 가볼게.
테이프도 있고.
어? 썩은 사과.
야,
어, 뭐야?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어, sorry. Sorry, sorry.
어, 야, 이제 측량기 쓸 수 있네?
Sorry, sorry.
측량기가 뭔데?
나도 몰라.
어? 뭐 여기서 뭐 레이저 쏘나 본데?
우리
아, 비 오나?
비?
아닌가? 저걸로 뭐 할 수 있는데?
이거 원래 저기 기지마다 측량기가 있었어.
아, 그렇네.
측량사 연결?
분석된 재료를 스캔하시오.
와, 여기 밖에 다 보이네.
Stations to expand the survey network.
끝이셈?
그,
어. 야, 그 다음에 생울타리 연구소를 이제 찾은 거 아니냐, 이거? 이거 생울타리 연구소 아니야, 이거?
이제 들어가야 되나? 아까 거기가 생울타리 연구소였는데?
뭐지?
또 있나?
니들 어디 있냐?
우리 아까
아이고.
야, 그거 한참 올라와야 돼.
여기 나무,
나무 타고.
위로 올라가야 돼?
어,
어, 위로 올라와야 돼.
아,
계속 올라오면 우리 있다. 또 있나?
28m 앞에 있다는데 안 보여가지고. 이거를 올라갔다고 니들이?
어, 그거 따라 올라오면 되는데, 왜?
존나 높아.
이 나뭇가지를 이렇게 잘 올라갔지?
어, 야, 저기 연구소 한 개 더 있다, 저 멀리.
어, 그래? 야, 씨, 뭐 이거 어두우니까 안 보인다.
존나 높은데. 이 전선 위로 올라가면 되는데. 아씨, 돌아가야 되나? 일로 가야 되네? 얘 떨어지면 사망이디.
야, 민들레 씨 없지?
난 민들레 있는데?
아, 있어?
아, 나도 있네.
어, 연기 없잖아.
아, 나 괜찮아. 알아서 잘 가야지.
아니, 야.
야, 이거 밟을 수 있겠나?
난 니들인데 갈 수가 없는데?
됐다.
내가 데리러 가야 되나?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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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있어봐. 이게 끝인데, 나는?
뭐?
아, 니들이 얘기한 게 그거구나.
여기 있다.
여기 바로 있다고? 아, 이거 이쪽에서 일로 가야 되나?
어, 야, 연구소 맞아?
내가 기다리고 있을게.
일로 뛰어야 되나? 아하, 일로구나.
연구소 아닌데.
어? 어? 씨팔.
아이템 있다. 어, 새로운 아이템이다. 물은 대리석 파편.
대리석 파편. 어, 좋았다. 그러면 숫돌 판하고 그거 제작할 수 있겠네.
벌레 즙.
아니, 니들 어디 나무에서 올라갔냐? 난 저쪽에 길이 없던데?
계속 쭉 올라오면 돼. 전기줄 막 타고 막.
아, 잠깐만. 왕이가 처음부터 잘못 올라간 것 같은데?
아, 연구소 있는데 글로에서 올라와야 되는데. 클립 있고.
어? 클릭? 지나쳤는데? 저기 맞나? 내가 못 올라가는 건가, 길을? 이 정도 내가 길을 못 찾는 거지.
이게 처음 그거, 아씨, 이거 밤이라고 더 안 보이네.
야, 이제 그거 깨졌냐? 연구소 퀘스트?
뭐?
아닌데, 생울타리 연구소 퀘스트 안 깨졌는데, 아직?
아니, 안 깨졌어. 뭐지?
위에 더 있다는 거야? 야, 이제 어두워서 안 보여.
깜깜해서 길이 어딘지 모르겠네. 아, 이
생울타리 연구.
어,
길치, 씨, 길 어떡하냐?
아, 나 떨어졌다.
야, 그 무리하게 올라오지 마. 그 서구에 내려갔네.
어. 어, 여기 뭐 있네? 박스 있네.
뭐 이상하다. 연구소가 있다는데 생울타리 연구소가 안 보인다. 아이, 나무 씨.
아까 저번에 있는 거 그거 맞지 싶은데? 여기 어디지? 어?
아우, 아우, 아우.
아, 아닌데, 바위인데?
어? 저기도 짚라인이 있는데?
또 있다고 집나이? 아, 씨발, 거미 있다.
야, 이씨. 나도 지금 나무 끝부분까지 올라와가지고. 어, 여기도 짚라인이 있네?
들려있다.
저기가 원이 네가 들어간 데 아니냐?
그거 뭐 이상한데 한 군데 들어갔었는데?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중간에 뭐 깨진 관계 있고.
응? 속원인 대로 일단 가면 되나?
어? 나 변이 한 개 더 생겼다. 뭐지? 타고난 탐험가?
<laughs> 온 동네 다 싸돌아다니네.
아,
에이씨, 거미 가방 깨니까 새끼 거미 나오네?
야, 올라가는 길 여기 있네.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일단 서훈이가 왔는 게 여기고.
클립 있고.
여기?
어.
아이씨, 올라가는 거 자체를 잘못 올라, 아닌데? 나 일로 올라갔는데?
그리고 여기가 아까 연구소 한 게 있거든요, 위에.
여기? 아, 내 길을 애초에 잘못 들었구나. 내가 길치였네?
아, 야, 이거 그거다. 자원 측량기. 내가 얻고 싶은 거 이거 더블 클릭하면은 탐세 이렇게 쭉 해가지고 어딘지 딱 뜬다.
아, 측량기. 아, 이거 이제 쓸 수 있다고.
응,
개꿀이네, 이거는. 아, 각다귀가 어디 있는지 막 이런 거.
응.
야, 이거 개꿀이네, 이거. 베리 덩어리가 필요했는데. 뭐 만들고 하려마?
어? 잠깐만. 야, 이거 더 올라갈 수가 있네?
거기서?
올라간다고?
잠깐만.
연구소 더 있나 보네, 그러면 위에?
<laughs> 화학 원료를 안 먹었으면 서구이가 여기까지 안 올라왔단 소리잖아.
올라가보자. 어디로 가야 되는데? 아, 어차피 나 서구한테 저거, 아, 연기한테 저 민들레 씨앗 주러 가야 돼.
아까 일로 쭉 올라갔어.
나 이게 좀 애매하다.
그냥 이 길 따라 쭉 가는 거야?
아니? 막 일로 갔다가 막 절로 갔다가 다른 길로도 가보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아까는 절로 갔거든, 우리.
어디? 연기 일로 갔을 거 아니야, 지금.
짚라인 그쪽에 있을 건데.
아, 나 연기한테 저거 줘야 돼.
아, 야, 다른 데로 올라갔어?
민들레.
다른 데로 올라갔어?
떨어졌다.
어? 떨어졌어?
와, 야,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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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죽었어? 아, 살았어?
아, 딱 걸렸다.
다행이네.
난 다른 데로 올라가 볼게.
니 어디인데?
나?
야, 서구 니 뒤에 거미. 가만있어.
난 바로 안 가거든.
가만있어, 가만있어. 정말, 조그만 새끼가 뒤질래.
어? 정말 위에 뭐 있는데?
어차피 니 독 때문에 뒤져? 응? 너 독 때문에 뒤져?
야, 이거 안 보이니까 진짜 빡세네.
아, 떨어진다. 아, 떨어진다, 씨네.
어디까지 떨어지는데?
나 밑에까지 떨어졌다.
난 니가 어딘지 몰라서 못 가겠다. 니 짚라인 타고 갔어?
어,
너 그거 타고 내려오면 나 있어.
이거 타고 가면 된다고?
응. 나 있어.
올라가는 데가 어디가?
야, 자, 이거 거래가 안 되잖아. 니 민들레씨 바로 먹을 수 있겠냐?
떨어뜨려봐.
어? 민들레씨, 아, 야, 이거 분리를 시켜야 되는구나. 잠깐만. 일단 이거 좀 버리고.
아, 놀래라, 씨.
뭐야? 어? 어. 내려놓는다.
예.
내렸어.
예, 먹었어. Thank you.
좋았어?
아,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니 골로 가? 나 그러면은 뒤로 가.
뒤로?
여기 막혔네? 막힌 건가? 막혔네? 절로 가면 어디로 가지?
거기가 아까 그 연구실. 그 위쪽으로 나뭇잎 타고 올라가야 돼.
여기가? 오, 여기!
거기가 연구실.
여기가 거기라고? 아.
그리고 내가 저쪽 길로 가봤으니까 이제 요번에 이쪽 길로.
존나 뒤늦게 들어와서 뒷북 치면서 구경하기.
오. <laughs> 아, 여기가 아까 연기 그 가동시킨데. 아.
아,
진짜 뭐 별건 없네.
별거 없어. 베리가 있는데 베리를 따질 못한다.
때려도 안 떨어지나?
밑으로 떨어져서.
밑으로? 근데 밑에 있을까?
잠깐만. 근데 이게 맵이 넓으니까 떨어져도 이게 어디서 어떻게 떨어지는지 모르.
니가 벨이 떨어지긴 했어, 때려서?
응, 밑으로 다 떨어졌어. 나 보이는 대로 다 떨구고 있는데 지금.
아, 그래? 그럼 내 밑에 들어가 다 줘야 되겠다. 이건 뭐야?
나 밑에 있는데 깜깜해서 안 보여, 지금. 올라가는 입구도 지금 못 찾고 있다.
안 보여.
아, 그래? 그럼 올라가네.
원래 거미도 있다, 거미. 위에 다른 연구소를 한 개 더 찾아야 돼.
Let's see what we can find.
야, 여기도 뭐 하나 있는데 저기 건너가질 못하네.
아, 더 찾아야 돼? 오, 씨발.
젠장.
응? 블루베리 하나 있다, 여기.
어, 여기 있다. 이거 어떻게 때리면 떨어지나?
자, 블루베리 먹었다.
이걸 이쪽으로 가야 되나? 여긴 이제 더 이상 못 가네.
이거 더 이상 안 되는 것 같은데.
와, 여기 콘센트 존나 큰 거 있네. 테이프도 존나 크네. 뭐, 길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짚라인 찾았다. 아닌가? 아, 저기 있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Larva in my area.
자, 두 번째 짚라인.
어, 다른 것도 있냐?
있네. 야, 근데 이거 심상치가 않은데 거미줄 너무 많은데?
길 졸라 잘 찾네? 뭐 거의 길 찾기 달인급인디?
자살하지?
연기 같은 거 따라가야 되겠다. <laughs>
Yo, that's a new Flingman Quasar X.
와, 찾았다.
오!
어, 찾았네.
이거 뭐지?
Bet I could spin that sucker all the way to Miss Marlowe's yard.
플링맨 원방? 야, 오지마. 여기는 오면 안 되는 곳이다.
왜?
왜?
You're on.
<laughs> 이거 거미집이네.
Once we get back to normal size.
거미집이라고?
거미집이야, 거미집. 블루베리 밑으로 떨가놔야 되겠다.
거미지라고. 근데 왜 퀘스트 완료가 안 되냐?
그러게. 저기 뭐 있는데? 저건 뭐지?
아, 연기가 얘기했던 거미줄 이거구나.
아씨. 아, 저기 또 있다. 저기 또 있네. 자, 일단 요쪽으로 점프! 올라가고.
자, 연구 보너스 하나 쳐먹고. 좋았다. 와, 이거 씨, 들어가면 죽을 것 같은데?
아, 연기가 얘기한 연구소가 이거구나.
응, 연구소 하나 더 있어, 위에 있는 거. 야, 나 이거 못 들어갈 것 같다. 야, 이거 진짜 거미동굴이다. 아, 저것도 없는데.
진짜 이 연구소는 뭐 아무것도 없네.
그거 아까 상자에 있는 거 서고이가 먹었던데?
뭐?
아,
연구소에 상자에 있던 거 먹었지 않아?
석원이가 왔던데요.
어.
어.
야, 여기 뭐 하나 있긴 있거든? 야, 근데 이게 들어가지 못, 진짜 그냥 거미 굴이라고 그냥 거미줄로 쌩 그 도배를 해놨는데? <laughs> 야, 저 잘못 들어가면 씨발 가방도 못 찾겠는데?
이 기계를, 어이구, 기계를 까질 못하네.
좋았어.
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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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이건 뭐야?
호자. 튀었다, 튀었다. 잘했다.
저랬네.
바로 먹고 튀었다. 아, 잘했어. 근데 짚라인으로 여기 왔는데, 이게 이제 큰일 나는 게 뭐냐면, 나가는 길이 없네요. <laughs> 야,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저 들어가 봐야 되네. 치.
어디, 어디?
내려가는 길이 없네.
일로도 한번 올라와 볼까? 여기는 뭐 없나?
연기가 보인다.
어, 여기 나무까지 다 잘라졌네.
나 보여?
응.
Taking a look around. Having a little peek.
Hi?
Hi?
X 누르면 보이. 내가 움직이는 거. Hi?
보인다.
Hi?
좀 굉장히 멀리 있네.
응. 순간 좀 가깝다고 생각해가 골로 민들레 씨앗 타고 갈까 했다가 존나 X 누르니까 뭔데?
야, 거기 보면은 짚라인 하나 더 있거든?
바로 포기.
하고에 네 밑에 쪽에 짚라인 하나 더 있어.
어디? 나 지금 여기 떨어진다! 안 돼!
여기도 뭐 가야 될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저쪽에. 으!
어두우니까 더 못 찾는다.
으!
저 왕이 뭐 태초의 마을로 갔는데? <laughs>
야, 태초 말이야!
아, 빡세다.
뭐야?
와.
떨어졌는데 코앞이었네, 그냥? 존나 높이 올라간다 생각했는데?
어, 우유팩 위에 올라왔다. 얘는 씨발, 그 깨려면 저게 있어야 돼.
야, 밑에 거미 졸라 많대. 조심해래.
여기 거미 존나 많네. 에이.
위에도 많나, 밑에도 많대. 절대 나무 기둥 쪽으로 뛰어내리지 마라.
아까 여기서 짚라인 한번 타고 또 있다고, 거기서?
어? 이거 뭐야?
응. 짚라인 한 3개 되는 것 같아. 내 짚라인 몇 군데 봤거든? 내가 일단 여기 들어갔다 올게.
어딘데?
그냥 누가 봐도 여기는 거미굴입니다라는 곳이다.
<laughs>
어.
여기 들어가면 당신은 죽습니다.
그러니까
라는 곳이야?
일로에서 갔나요?
야, 대왕거미 두 마리나 있는데? <laughs> 옆에 딱 붙어있네.
야, 이거 대왕거미가 아닌데?
어? 한 먼지 벌레 보유가 왜요?
야, 내가 화면 공유해줄까?
오케이. 콜.
이거 화면 공유. 어.
어? 짚라인 여기 한 개 더 있었구나.
근데 저게 파밍이 안 돼.
됐다. 보인다. 와우!
저 뭐 있는데?
어, 뭐, 뺑뺑뺑뺑뺑뺑뺑 하는데.
야, 뭐 있다. 저 뭔데? 야, 그 왼쪽,
오른쪽. 저거 아니야, 저거?
어? 어,
저거는 자고 있는 것 같은데?
자고 있는 거겠지?
저것도 잡힌 것 같은데? 거미줄에 감싸져 있는 거 아니야?
씨발, 때리다가 내가 죽을 수도 있는데, 이거?
야, 여기 아까 했다 했냐?
때리지 말고 위로 살짝 봐봐.
어? 여기 새로운 데인데?
Taking a look around.
야, 저기 안에 거미가 있다.
어, 씨, 뭐야.
있어?
저 큰 거 있잖아. 꼬랑댕이하고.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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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와, 씨발, 존나 쫄리는데?
저 거미 아니었네. 꼬랑댕이였네, 그냥. 뭐야. 오. 오, 씨, 깜짝이야.
Today, Trudy asked, or rather insisted, I take a break from my work for a family
아, 놀래라, 이씨. 와! 와, 뭐 내려왔는데? 와, 살아서.
내려왔다고?
day.
어.
I'll admit the argument that preceded my reluctant agreement was one for the ages.
어, 아닌가? 뭐 잘못 봤나? 어, 씨발.
이거 뭔 소리야, 뭐 소리 나는데?
She just doesn't understand how important the work is.
어? 야, 근데 뭐 찾았냐? 야, 씨, 일단 나간대.
But in the end, all was not lost.
오케이.
어, 야, 이거 너무 쫄린다.
As fate would have it, our little trip to Stormin Beaches Wave Park has given me fresh inspiration.
이거 누가 봐도 거미굴이다. 와, 쫄려. 야, 해 뜨냐?
A particular attraction sported a zip line over an undulating pool filled with sun-baked
밝아졌다.
저 안에는 못 들어가나?
tubers.
네, 여기까지 세 얼간이들의 위험한 그라운디드 모험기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뵙죠. 뿅!